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배 위에 오르셔서 해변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천국에 대한 비밀을 말씀하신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은 먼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귀가 있겠죠? 그런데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사람 중에도 귀 없는 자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러면 귀 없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이 비밀, 천국에 대한 비밀을 말씀하시는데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듣고 깨닫는 사람만 천국에 대한 비밀을 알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즉 귀가 없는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아무리 천국에 대한 말씀을 전한다 해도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침을 받으면 좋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마음이 완악해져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이 고침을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으로 고침을 받고 나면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이 싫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자기 마음대로 살았는데 이제 예수를 믿고 나면 자기를 죽이고 죄에서 떠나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숨막힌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육 절에 그러나 너희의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은요, 천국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사람만 듣고 깨닫도록 하기 위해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우리가 이 짧은 비유를 이해하려면 그 당시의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당시는 이 재물과 보물을 관리하는 방법이 오늘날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지금도 그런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미국에 처음 정착한 사람들 중에는 힘들여 모은 현금을 보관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이 현금을 김치통에 넣어서 김치 냉장고에 넣거나 냉동, 냉장고 냉동칸에 넣어서 보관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사람들은 김치 냄새를 싫어하기 때문에 도둑이 들어도 냉장고를 열어볼 생각을 하지 못해서 냉장고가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했다고 하지요. 하지만 요즘에는 대부분 은행에 맡기거나 아니면 세이프티 박스를 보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요, 은행이나 금고가 없었기 때문에 재물을 큰 항아리에 넣은 다음에 그 항아리를 땅에다 묻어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인은 알 수 있는 표시를 해둔 것이죠. 그래서 갑자기 전쟁이 나거나 자연재해를 당할 때에도 땅에 묻어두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 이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이 그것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예수님께 그대로 가져왔는데, 그것 또한 그 당시 현금을 가장 잘 보관하는 방법이 땅에 묻어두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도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전쟁이나 이런 난리가 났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는 주인이 전쟁 중에 죽을 수도 있고 자기가 살던 집이나 지역에서 피난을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남북처럼 한번 피난을 가면 다시 돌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도 보물이 있는 곳을 발견하지 못한 채 보물은 그저 땅에 묻히고 마는 것입니다. 또 땅에 보물을 묻어둔 주인이 구두쇠여가지고 부인이나 자식에게도 알려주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죽어버리면, 요즘 같은, 요즘 같으면 뭐 포크레인 같은 걸 동원해서라도 막 온 땅을 다 파헤쳐서라도 찾아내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 넓은 땅을 다 팔 수 없어서 보물은 영원히 땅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런 일들이 종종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나고 혹은 수백 년이 지나면서 땅 주인이 여러 차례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농사를 짓던 농부의 곡괭이에 무엇이 걸려서 파보았더니 보물단지가 발견된 겁니다. 당시의 관례에 의하면 주인 없는 보물은 찾는 사람이 임자였어요. 그런데 자기 땅이 아니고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할 경우에 이 보물이 발견되면 땅 주인이 반을 갖고 발견한 사람이 나머지 반을 갖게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농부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밭에 보물이 심겨져 있다는 것을 주인에게 알리고 주인과 절반씩 나눠 가지겠습니까? 물론 이 농부도 주인과 나누어 가질 마음이 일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죄가 되거나 양심의 가책을 가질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발견한 사람이 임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보물을 그대로 땅에 숨겨두고 돌아와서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는요, 천국을 어떻게 소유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다라는 말씀은요, 이 땅의 주인이 여러 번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땅에서 농사를 짓고 땅을 팠지만 발견하지 못했던 것처럼 천국은 아무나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주일날 똑같이 교회에 나옵니다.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말씀으로 들립니다. 말씀을 들을수록 영혼이 춤을 추고 기뻐하고 감격합니다. 그런데 다른 어떤 사람에게는 자장가로 들리고 자기를 책망하는 말씀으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아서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한 사람에게는 드러났고 다른 한 사람에게는 숨겨졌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천국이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그 사람에게는 천국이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을 통해 우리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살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전혀 느낄 수 없죠. 주님도 마치 감추어진 보화와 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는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느껴지지도 않고 보여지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체험되지도 않는 이런 사람의 인생을 가리켜서 절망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오는 시간이 아깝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헛된 것 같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 아까운 것입니다. 천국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천국을 누리는 모든 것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모두에게 천국이 주어졌지만 천국은 그 사람에게 감추어진 보화일 뿐입니다. 어두운 곳에 빛이 비춰져서 밝아졌지만 여전히 어둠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핸드폰이 스마트폰이어서 가끔 어르신들 폰을, 폰을 보면 굉장히 어둡게 하고 계시는 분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니 핸드폰을 왜 그렇게 어둡게 하고 계시냐고 물으면 아니 원래 이렇게 어두운 거 아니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 설정을 들어가가지고 환하게 쫙 해드리면 아니 이렇게 밝게 볼 수 있는지 나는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손에 들려도 발견하지 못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이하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빛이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이 있는데 그것과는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에도 생명이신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농부는 땅에 감추어진 보화를 찾으려고 이 백년 묵은 산삼을 캐듯이 이것저것을 다니며 땅을 파고 다닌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그저 자기의 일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보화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천국을 발견하는 방법은 이렇게 우연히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천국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다음 비유에서 예수님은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의 비유를 말씀하시죠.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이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은요, 오늘 본문의 농사꾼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 사람은요, 좋은 진주를 구하려고 이곳저곳을 다 돌아다니고 자기의 삶을 바쳐서 좋은 진주를 찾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불교에도 빠져보고 철학도 해보고 이단에도 빠졌다가 산속에도 들어가 보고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어본 후에 여러 가지 역경을 다 거치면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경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천국이 우연히 발견되었든 혹은 애쓰고 수고하고 고생해서 천국을 발견했든, 천국을 발견했다는 사실은 참으로 귀하고 축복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천국을 우연히 발견했던 경우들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 부근에 양치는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들은 산에서 양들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고 그 천사는 그들에게 이런 말을 해줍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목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은 천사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갑자기 천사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충격과 두려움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날 밤의 사건 때문에 그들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온 인류 가운데 처음으로 방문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는 수치스러운 삶을 살고 있던 한 여인이 나옵니다. 모든 사람에게 거절당하고 비웃음을 받던 한 여인. 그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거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을 만나기 싫어서 아무도 오지 않는 뜨거운 정오에 우물을 길러 어, 우물에 왔습니다. 날마다 반복되는 무의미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과 약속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그 여인은 우연히 만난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토록 기다리던 참 메시아를 만나게 되었고, 동네로 돌아가 자기가 메시아를 만나게 되었다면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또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고 싶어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려고 다메섹이라는 동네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홀연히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당신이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 사람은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러 가던 사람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는 그 예수님을 전하는 삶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느 날 정오에 갑자기 천사들의 방문을 받게 됩니다. 그들을 잘 접대해 주다가 아브라함은 자기의 몸에서 약속의 자녀가 태어날 것을 약속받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생애 가운데 눈물과 고통과 절망의 한가운데에서 그분이 전혀 예기치 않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만나주시고 내 인생의 허물을 벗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의 놀라운 삶이 다시 시작되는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반복되는 생활의 지루함 속에 나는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았고 나는 특별한 행동도 하지 않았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감격이고 축복입니까? 천국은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고 기대하지도 않은 때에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우연이겠지만 하나님에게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긴 세월 동안 우리를 만나기 위해 기다리신 것입니다. 천국을 발견한 그 사람에게는 우연히 발견된 것처럼 느껴질 줄 모르지만 하나님은 오랜 시간을 기다리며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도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는 필연입니다. 예수 믿지 않던 한 여인이 어떤 남자를 사랑하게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그 집이 예수를 잘 믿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따라서 교회에 나가게 되었는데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천국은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내가 찾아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믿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나는 나의 인생을 아무런 의미 없이 살았으나 하나님은 나를 의미 있게 만져주셨고, 나는 우연히 행동하였으나 하나님은 나를 필연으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농부는 그것을 그대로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왔습니다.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짓는 신세에 엄청난 보물을 발견한 것이죠. 그 보물을 발견한 이 농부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동안 자기를 무시하고 조롱하던 사람들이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빚쟁이들도 무섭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에게는 보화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이와 같습니다. 오랫동안 아무런 의미 없이 교회에 다녔습니다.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교회에 나가다 보니 지금까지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을 떠나 먼 미국까지 와보니 한국 사람, 한국 음식이 그리워서 나오다 보니 교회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무런 의미 없이 나오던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천국을 알게 되면 그의 삶은 변하게 됩니다. 세상이 두렵지 않고 외롭지 않고 기쁨이 가득 넘치게 됩니다. 지금껏 교회에 오래 다녀서도 알지 못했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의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갑자기 찾아오는 축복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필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영원한 것을 삽니다. 농부는 재산을 다 팔아서 밭을 샀습니다. 이유는 밭 속에 보물 때문이죠. 밭 속에 보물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보물만을 사지 않았습니다. 밭을 사야 됩니다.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천국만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밭을 사야 돼요. 예수 믿었으니 교회에 나가지 않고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물을 발견했으니 밭을 사야 하는 것처럼 예수 믿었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삶을 바꿔서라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천국을 발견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그 기쁨에 잠 못 이루며 하나님께 감사한 적이 있으세요? 아직도 천국을 발견한 기쁨을 누리지 못하셨다면 꼭 천국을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위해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우리는 잠깐 이 세상에 살다 죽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잠깐입니다. 없어질 것, 썩어질 것, 잠깐인 것을 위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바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발견하고 그 영원한 것을 위해 희생할 줄 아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땅의 것보다 천국을 발견하고 천국을 얻기 위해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고 포기할 때 천국을 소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